노무현 전 대통령이 결국에는 이제 검찰 수사 단계에서 이제 그 비운의 운명을 달리하셨는데 그 부분을 기억하고 있는 문재인 대통령의 지지층이 문재인 대통령 재임 기간에도 검찰 개혁을 못하면 나중에 똑같은 후폭풍 있지 않겠느냐.
예.
정치 보복이 늘상 있어왔던 검찰 수사 이 부분과 관련해서는 적어도 견제 장치가 있어야만 문재인 대통령도 퇴임 이후가 또 안전할 것이다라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예. 그렇죠. 아, 그렇네요. 예.
그래서 문재인 대통령 국정수행 지지층에서는 무려 86.5%가 찬성을 하고 있고요.
아, 일단 뭐 정권은 재창출될 거니까 거기까지 너무 크게 염려하지 마시고.
네, 네.
예.
그래도 모릅니다. 그래도 모르기 때문에 이 시스템은 갖춰놔야 되거든요.
그렇죠. 예.
문재인 대통령이 취임 이전에도 계속 강조했던 부분이 검찰개혁이었고, 뭐 그런 차원에서 특히 이제 찬성 의견이 높게 나타난 것 같습니다.
예.
그러니까 지금 국민 여론도 그렇고 명분도 들여다보면 들여다볼수록 명분이 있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이 반대하는 정당, 공수처에 반대하는 정당, 국민에게
그럼요. 외면받는다.
외면받거나 버림받을 가능성이 큽니다.
예.
그리고 정부 여당의 입장에서는 이제 김명수 대법원장 후보자 임명 동의안이 가결이 됐지 않습니까? 이 인사의 문제가 큰 것이 좀 잡혔거든요.
그렇죠. 예. 그런데 이게 공수처가, 실제로는 검찰을 견제하기 위한 거다?
아, 그거는 조금 아닌 것 같고요.
아, 그건 아닌가요?
예, 검찰의 역할을 더 강화하는 쪽으로 가는 건데, 예, 그동안에 이제 검찰이 제 역할을 못하지 않았습니까?
예.
예를 들면, 예, 이번에 이제 우병우 사태를 보면서 검찰이 힘없고 백없는 사람들한테 어떻게 했는지 너무 잘 아는데, 우병우 민정수석한테는 아무런 얘기도 못하고 시키는 대로 그대로 하지 않았습니까?
권력의 눈치를 보면서. 예. 예.
이걸 우리 국민들 똑똑히 봤기 때문에 검찰 개혁을 해야 한다. 이런 어떤 목소리가 굉장히 높았던 것이고요. 거기에 따른 어떤 이런 어떤 공수처 찬성 여론으로 나타났다 이렇게 보여지고, 관심거리는 사실 초대 공수처장이 누가 될 것이냐.
예.
이게 국회 문턱을 넘을 수 있느냐. 이게 이제 첫 번째 관심이고, 넘는다면 초대 공수처장이 누가 될 거냐. 아무래도 초대 공수처장은 상징성이 있기 때문에 강직하면서도 국민들한테 어떤 신뢰를 받는 존재감이 큰 인사가 되어야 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예. 원로들 중에서 뽑을까요? 아니면 좀 실무적인 능력도 좀 있고.
사실 뭐 일각에서는 뭐 박영수 특검 얘기도 나오는 것 같은데요. 그래도 좀 너무 이제 원로급은 좀 아닌 것 같고요.
그렇죠.
그렇죠. 예, 일을 할 수 있는 분.
예.
그리고 이제 120명도 많다라고 얘기하는데 실제 만들었던 분들 얘기 들어보면 수사하고 공소를 유지해야 하기 때문에 이 인력이 그렇게 많은 것도 아니다. 검사들이나 수사관들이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렇죠. 예.
그리고
한 50명 검사가 되더라도 늘 재판에 들어가서 재판을 하고, 이거는 워낙 중요한 사건이기 때문에 공판 검사한테 맡길 수가 없는 거거든요.
네. 그렇죠. 예.
본인들이 조사를 해서 본인들이 기소하면 공소유지, 재판도 본인들이 직접 받아야지.
네.
지금 그 윤석열 중앙지검장 같은 경우도 특검에서 조사한 국정농단 사건은 검사들이 직접 들어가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 50명 검사라고 할지라도 실질적으로 계속 문제가 있어서 재판이 돌아가는 검사가 한 3분의 한 3, 4, 4, 50%.
네.
그럼 수사검사는 실질적으로 한 20, 30명밖에 안 되는.
네.
생각보다 많지 않은.
네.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근데 이제 아까 박시영 부대표는 그건 아닌 것 같다 그러는데 이제 지금 공수처와 관련한 얘기를 좀 들어보면 고위공직자를 잡겠다는 것도 의미가 있지만 검찰의 권력이 무소불위의 권력을 갖고 있는데 제대로 안 하니까.
네. 네.
그러니까 만약에 이번에 그 특검이 작년에 특검이 박영수 특검이 뜨기 전에 특수본부들이 다 생겼었잖아요. 근데 거기서 수사를 제대로 했으면 특검이 왜 필요했으며 촛불을 들 이유가 있었는가. 근데 다 특히 우병우 잡는 데는 미적미적거렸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되면 검찰이 조금 더 제대로 할 수 있을 것이다. 그런 것에 서로 상호 시너지 효과가 있을 것이다. 이런 주장도 있거든요.
그렇죠. 이제 검찰이 뭐 국민들이 느끼기에는 제 식구 감싸기 굉장히 좀 심할 정도로 뭐 그렇게 피부로 느끼고 있을 겁니다.
예. 아. 예.
이제 우병우 전 민정수석 건과 관련해서도 그렇고요. 그렇기 때문에 본인들한테 뭐 자정을 뭐 대검 안에서 뭐 법무부 안에서 뭐 자정 노력을 할 수도 있겠지만 그 기대하는 국민들은 많지 않을 겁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외부에서 견제하고 또 실제 기소도 할 수 있는 뭐 이런 권력이 부여가 되어야 한다는 것이고요. 뭐 그런 차원에서 뭐 과거 김대중, 이명박, 노무현 계속 박근혜 전 대통령 또 공약에는 포함이 돼 있었는데 또 막상 대통령이 되면 검찰과 이 각을 또 세우는 게 굉장히 또 어려운 일이기 때문에 그런 차원에서 계속 무산이 되어 왔었는데 지금은 지금 뭐 차기 그러니까 초대 <clears throat> 공수처장 얘기가 실명으로 뭐 박영수 특검까지 거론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제는 사실은 뭐 돌이키기는 좀 어려울 것 같고 이제는 국민들이 공수처의 필요성 그리고 어느 정도 뭐 이 그림까지 그려가는 상황이기 때문에 현실성이 굉장히 높아졌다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예. 예. 예.
이 국민들한테 이렇게 여론조사를 해보면 권력기관 개혁 과제 중에서 어디를 먼저 손을 봐야 하냐라고 물으면 국정원 개혁보다도 검찰 개혁이 1순위입니다.
예. 검찰. 예.
언론 개혁보다도. 예, 국민들이 그렇게 느꼈다는 거고요.
왜냐면 이제까지 검찰이 사건을 말아먹은 사례가 한두 번이 아니잖아요.
네, 그렇죠. 그래서 이번 사례를 보면서 대통령 그리고 새로운 새 정부가 이 검찰 개혁에 대한 의지가 굉장히 강력하구나 이런 점을 좀 다시 한번 느끼게 된 사건이라고 봅니다.
예. 알겠습니다. 근데 야당 의원들이, 특히 검찰 출신의 야당 의원들이 홍준표 대표가 재밌는 얘기를 했어요.
예.
푸들로도 충분한데 맹견을 만들겠다는 거냐? 그럼 일단 전제는 개에 비유했으니까 검찰은 개다? 그럼 개에 비유한 거 아니에요?
그 뭐, 네.
개 중에 푸들이 있고 그다음 맹견이 있는데.
네.
야, 이거 검찰이 기분 나빠할 것 같은데요?
이렇게 어떻게 보면 맹견이라 표현했지만 맹견은 주인의 명령을 따라서 물어 하면 무는 거 아닙니까?
아, 개 자체가 주인의 뜻을 따르는 거죠.
아, 그러니까요.
예, 그래서 검찰을 개로 표현하는 것은 잠재적으로 이제까지 검찰을 권력의 하수인을 썼던 보수 정권의 DNA가 그대로 남아있다?
그렇죠. 두 번째 더 나아가면 집권 가능성이 없다라는 걸 스스로 토로한 거 아니냐.
예. 아, 아니, 근데 홍준표 대표가 집권한다라는 상상을 박시영 부대표 말고 누가 또 합니까?
계속 야당할 생각을 갖고 있는 것 같아요. <laughs> 그래도 자유한국당 지지하는 분들 꽤 있지 않습니까?
예, 한 20%요.
네, 그렇죠.
예.
그분들도 우리 국민이기 때문에.
예. 아, 그분들, 근데 제가 보기에는 서기 한 40세기? 지금 서기 21세기 아니에요.
네.
40세기?
그쯤에서 집권한다고요?
그쯤 되면 집권하지 않을까?
<laughs> 너무 심한 말을. <laughs> 예.
예. 농담한 거예요.
네.
뭐, 다큐를 받고 있습니까? 예능을 던진 거. 아주 방송을 못하게 만들려고 그래요. <laughs> 자, 그런데 야당이 반대하는 이유가 정확하게 더, 예.
네. 한국당 같은 경우는 일단은 대개 두 가지인데 권한과 규모가 너무 크다. 이게 이제 공통적으로 지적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리고 공수처가 수사권과 기소권을 모두 갖고 아까 말씀하셨던 다른 기관에 대한 배타적 지위를 가지고 있다. 이거에 대한 비판.
우선 수사할 수 있는,
예, 예. 두 번째는 또 다른 정치적 권력기관을 만드는 거 아니야. 정권의 입맛에 맞는, 대통령의 입맛에 맞는 옥상옥을 만드는 거 아니냐.
예. 그렇죠.
이제 이 두 가지 가지고 주로는 비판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정말 이택수 대표님, 정말 이 기회에 공수처장을 아주 객관적으로 뽑을 수 있는, 누가 봐도, 어?
네. 네.
정말 권력을 놔버린 거 아니야? 어차피 검찰 권력을 쓰지 않겠다고 했으니까 문재인 대통령께서
네.
네.
정말 하고, 그 대신에 이제 이 와중에서 검찰 개혁이라든지 적폐청산은 다 하고, 공수처를 통해서 검찰의 이 무소불위의 권력도 견제하고, 그러면서 공수처장, 조직 구성, 이게 여야 진보 보수를 정말 객관적으로 뛰어넘을 수 있는 안을 제시하면 반대하기 좀 힘들지 않을까요?
네. 그렇습니다. 가장 중요한 부분이 그 부분인 것 같습니다.
예.
지금 이제 공수처장은 3년 단임제고 이제 연임이 불가하다는 권고안이고요. 또 법조 경력 15년 이상의 자 또는 변호사 자격을 가진 법학 교수 중 추천위가 2명을 추천하게 돼 있고 그 2명 중에서 대통령이 이제 1명을 임명하는 건데요.
예.
그 추천하는 과정만 투명하게 된다면 많은 국민들이 또 다 납득할 수 있다라고 하면 뭐 그보다 좋을 수는 없겠죠. 이제 다만 공천위의 구성 그 부분이 이제 가장 관건이 될 것 같고 그 부분을 좀 더 다듬어야 될 필요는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음. 더 세밀하게.
네. 그래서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 야당이 이제 반대할 수 없게끔 뭐 그런 안이 나와야 될 것 같은데 그 부분이 이제 쉽지 않겠죠.
예. 예. 아니, 야당한테 당신들 원하는 안을 한번 다 내봐라. 공수처 하자. 그럼 안을 다 봤는데 야당한테 유리한 안을 낼 수가 없을 거 아니에요. 그렇지 않을까요? 다 내봐라 한번. 이러면서 정말 객관적으로 뽑을 수 있는, 그리고 영원히 이 부분은 어떤 정치 권력의 외풍에 휩쓸리지 않고 공무원 사회를 바로잡으려고 하는 노력.
네.
이러면 문재인 대통령께서 역사에 남는 이정표를 만들 수 있겠죠.
네, 부정부패를 척결하고자 도입했던 김영란법 기억나지 않습니까?
김영란법이 9월 28일이면은 시행 1주년이 됩니다.
네. 예, 그렇죠.
그런 날짜까지 알고 있어요.
네, 그 이제 논란들도 많았지만 국민들이 여론조사 해보면 김영란법 같은 경우도 거의 80%가 찬성을 합니다. 이게 부작용도 좀 있다고 이야기는 하지만 그래도 큰 흐름상 그런 어떤 제도는 필요하다 이렇게 보는 거거든요.
예. 예. 80%는 아니고 통계는 정확히 해야 되니까 시행하던 작년에 70% 초반대 찬성을 보냈고 리얼미터에 따르면, 그리고 올해 1년이 된 시점에선 60% 중반대 찬성을 보이고 있습니다.
네. 네, 조사 기관마다 좀 다릅니다.
아닙니다. 리얼미터.
아, 리얼미터.
예.
예.